본편 중간중간에 이 라단이랑 미켈라의 빌드업이 조금씩이라도 깔려 있었으면 아, 이 떡밥이 이거구나, 고드윈이 아니라 라단이었구나, 아, 이건 반전이네 라고 하겠는데, 말레니아가 라단한테 귓속말 하는 트레일러 하나랑 사실 라단이랑 미켈라랑 서로 약속했었대 뭐 이런 거 하나로 모든 걸 정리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캐릭터에 진심으로 공감을 하기보다는 경험을 훼손받는 느낌이 들었죠. 사실 뭐 둘이 남자건 여자건 그런 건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아요. 엘든링 세계에서는 뭐 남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한 쌍이 중요해. 두 명이면 돼요 그냥. 이게 참 안타까웠습니다. 스토리는 그만하고 유일하게 라단 혼자만 전투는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를 좀 나눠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 페이지의 얘기를 좀 하자면 이게 좌우 X자 패턴이 있는데 그 패턴을 제외하고는 열심히 구르다 보면은 패턴도 잘 보여요. 그리고 피하는 방법도 깨닫게 되면서 파위하는 맛이 정말로 쏠쏠합니다. 오른손의 움직임에 따라서 공격이 어떻게 변할지 끝까지 지켜보면서 싸우는 게 정말 재밌었어요. 이 패턴들은 쉴 새 없이 몰아붙여서 딜 타이밍도 빡빡했는데 역시 문제는 이 페이지부터죠. 일 페이지에서 죽어라 연습한 구르기가 이 페이지에서 먹히지가 않아요. 왜냐면 이 페이지부터는 라단이 공격을 한 뒤에 한 박자 늦게 신성 공격이 딱 따라오는데, 만약에 일 페이지에서 내가 뒤로 구르는 연습을 했으면 이 신성 공격이 전부 다 맞아서 순식간에 피가 달아요. 단순히 이것만 있으면 뭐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뭐 순간이동하고 오영격 쓰고 강역기 터트리고 진짜 별의별 난리를 치는데 이때 벽을 좀 느꼈어요. 사실 사자무나 메스메르도 벽을 좀 느끼긴 했는데 고등학교 담장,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넘을 수 있다. 조금 힘은 들지만 뭐 이런 느낌이었고, 라단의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교도소 담장 같은 느낌이었죠. 이 담을 넘기 위해서 어떤 수라도 써야겠다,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안 되겠다 라는 느낌의 벽이었어요. 자존심을 전부 버리고 신성도가 높은 방패를 들고 피변지를 한 개미침을 들고 클리어를 했습니다. 나 진심으로 아무런 공략이나 클리어 영상도 보지 않고 구르기 평타만으로 깬 사람들은 진짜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구평이 아니더라도 뭐 방패 들고 영체 쓰고 하더라도 그래도 어려운 보스예요, 얘는. 그만큼 말도 안 되는 패턴이 많거든요. 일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면서도 끝까지 집중을 이어나가야 하는 긴장감 있는 전투, 그리고 무지성으로 들이대더라도 어쨌든 파위법이 전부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A급에서 가장 최상으로 놓고 싶고, 이 페이지는 사실 뭐 분신술만 없어도 뭐 B등급이나 A까지는 올라갔을 것 같아요. 뭐 사실 최종 보스니까 그만큼 벽이 느껴져야 되는 건 맞는데 이 오영격하고 막 순간이동하고 이, 이, 이 지랄이 진짜 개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는 C등급의 맨 위로 책정을 하겠습니다. 보스들의 이야기를 찾고 대본으로 써내려가는 과정도 정말 오래 걸렸고 그 상황에 맞는 장면들을 일일이 녹화를 하고 찾아내는 과정이 정말로 힘들었습니다. 노력한 만큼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하는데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. 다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좋은 양질의 영상들 많이 올라가니까 알림 설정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